어제 범학계 국민검증단에서 이진숙 총장의 논문을 검증했습니다. 이 범학계 국민검증단은 바로 김건희의 논문 검증을 했던 그 곳인데요. 그러니까 하나의 잣대로 정책 논리를 배제하고 그냥 학문적으로만 봤을 때 이 논문이 문제가 있느냐 없느냐 검증을 했습니다. 그 검증위원 중에 한 분이 오늘 저희가 모신 김 교수님인데요. 직접 검증에 참여하면서 갖가지 생각들이 있으셨을 것 같아요.
네.
오늘 기회가 잘 됐네요. <laughs> 제가 바로 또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맞습니다. 네.
어떠셨어요? 논문 직접 다 보시면서.
저는 참담하다고 생각했고요.
음.
더 이상 이런 논문, 범학계 논문 검증단 이런 게, 어, 만들어지지 않았으면 좋겠다.
음.
그리고 지도층들뿐만 아니라 또 대학 내 교수님들도, 어, 이런 것들은 좀 삼가해야 되지 않느냐 이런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조금 더 말씀드릴까요?
예, 논문 표절 같은 경우는 이게 다섯 가지 유형으로 지금 정확하게 이렇게 다 집으셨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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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부분 좀 세밀하게 설명 좀 해주시죠.
음, 언론, 각 언론 그 내용을 발표하는 언론들에서 좀 오, 오, 오보도 있는 것 같습니다.
음. 음.
저희들은 어, 백오십여 개를 표절 검사를 한 뒤에 의심스러운 것들을 열여섯 개를 골라서, 어, 어, 시, 그 논문들을, 어, 석, 석사 논문, 박사 논문, 학회지 논문을 다 읽은 것입니다.
음. 네.
근데 이제 어떤 언론에서는 열여섯 개, 뭐, 어, 백오십 개 중에 뭐 열여섯 개니까 십 퍼센트 정도, 뭐, 어, 이게 문제가 있다 이러는데 최소가 그렇다는 겁니다.
예. <laughs> 예.
어, 나머지는 읽을 여력이 안 돼서 점검을 못한 것이고요.
예. 그렇죠.
근데 이제 그 논문들을 보면서 법적으로 어떻고 뭐가 어떻고 이런 것보다도 저, 저희는 원래 논문을 쓰는 제일 저자가 되는 것은 논문을 원고를 누가 쓰느냐입니다.
예. 그렇죠.
그러면, 어, 그 원고를 쓴 사람이 누구냐. 어, 그건 이제 저희들은 박사학위 논문과 비교했을 때 학생이라고 생각하지만 이준숙 후보는, 어, 일 저자가 이진숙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실제로 내가 뭐, 뭐 어떻다면 이런 이야기들이 있는데, 어, 문제가 굉장히 심각한 거죠.
음. 음.
그래서 윤리적으로 이것은 교육자로서, 어, 제자들을 방패막이 삼아서도 안 될 뿐더러, 어, 문제가 굉장히 심각하다, 어, 어, 라고 생각합니다.
음, 음. 저는 이제 이진숙 후보자의 해명이 더 놀라웠던 게, 근데 이제 논문 문제가 자꾸 불거지니까 사실 이 제자들의 논문을 내가 실제적으로 제일 저자다.
네.
저는 이 얘기를 듣고 깜짝 놀랐어요.
네.
그 말뜻을 이제 생각해 보면 제자 석사 박사학위 논문을 내가 써줬다 이 말이잖아요.
네, 맞습니다. 네, 그렇게 말한 겁니다.
그러면은 그 박사 논문을 써서 박사학위를 받은 그 친구는 자기가 쓴 논문이 아니기 때문에 취소될 수도 있는 거 아니에요?
네, 그렇게 돼야 됩니다. 근데 그렇게 하-, 해서는 안 되기 때문에 저희들이 너무, 어, 조심스럽고 이 후보자가 교육자로서의 자질도 갖추고 있지 못하다라고 주장하고 있는 겁니다.
어. 네. 음.
그리고, 어, 네, 그렇습니다.
아, 참 보면서, 어, 여러 가지 이 해명에 관련해서도 이게 좀 더 제자들을 위하는 마음과 함께 본인도 이제 뭐 여러 가지 상황이 있었으니까 그거를 잘 서로 이게 다치지 않을 정도로 이렇게 잘 해명할 수 있는 방안이 있었을 텐데 좀, 좀 그 부분이 좀 안타까웠습니다.
안타깝습니다. 네. 네. 시-, 실제로, 실제로 많은 교수님들이 어, 학생들을 지도하면서 교육도 시키고 훈련도 시키고 아이디어도 제공하고 이렇게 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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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그러나 그렇다 해서 제일 저자가 되진 않거든요.
그렇죠.
네. 그, 그리고 실제로 유명 학술단체에서 그 카테고리를 정할 때 교육과 훈련이나 아이디어, 단순 아이디어 제공은, 어, 또 그리고 프로젝트를 바로 받아온 데서 일 저자로, 저, 심지어 저자로서도 인정하지 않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어, 그런데 제일 저자가 된다는 것은, 어, 받아들일 수가 없죠.
음. 그 이제 이제 윤임 교수님은 사실 이제 검증단이 했던 내용을 들으시면서 같은 교수로서 어 그걸 보면서 어떤 생각이 드셨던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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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제, 저는 이진, 이진숙 총장이 건축공학과를 그 졸업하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건축공학이라고 하는 것은 공학의 카테고리이고요.
예,
저도 물론 교수회장을 하고 있지만 기계공학과에서 나와서 지금도 우리 박사과정도 지도하고 석사 학생들도 있는데, 실질적으로 그 어떠한 그 이 인문 쪽하고 그다음에 이제 공학 쪽하고는 약간의 어떤 연구 상황이 좀 전 다르다고 지금 생각을 합니다.
예. 기계공학과 교수죠. 예, 예. 음, 음, 음,
그래서 그 특히 이제 이공계 쪽은 그 이 졸업을 할 때 어떤 실험이라고 하는 어떤 그런 부분들이라든가 어떤 어 비용이 상당히 많이 들어가는 어떤 그런 부분들을 가지고 연구를 하게 돼 있고, 그렇게 비용이 많이 들어가기 가기 때문에 결국에는 지도 교수가 또 결국에는 그 이 학생들하고 굉장히 늘 상주하면서, 실질적으로는 저도 그렇지만 학생들하고 늘 상주하면서 연구를 하는, 뭐 랩이라고 하고 예전에 뭐 드라마 보면 카이스트 드라마처럼 결국에는 지도 교수하고 학생들하고가 거의 이제 뭐 열두 시간 정도, 열한 시간 정도 같이 이렇게 붙어서 같이 그 연구를 한다.
음, 예, 예, 예. <laughs> 음,
그리고 이제 그 결과를 결국에는 학생이 이제 졸업 논문으로 이제 보통 쓰는 어떤 그런 시스템이 돼, 그런 시스템으로 보통 돼 있습니다.
음,
이제 그래서 그거를 만약에 학생이 이제 졸업 논문으로 이제 제출을 지금 하면 그 논문을 가지고 보통 이제 그 과학 논문이라고 하는 것은 많이 읽는 게 되게 중요하지 않습니까?
음,
그래서 물론 이제 어 해외 저널에 쓰면 해외 사람들이 많이 읽는 거고, 국내 저널에 쓰면 국내 사업체 사람들이나 산업한 산업에 관련된 산업된 사람들이 많이 보기 때문에 학위 논문에 대한 접근성보다는 저널에 대한 접근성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그거를 통상적으로 이제 학위 논문을 저널로 이제 publish하는 것들이 뭐 어 굉장히 이제 일반화된 어떤 그런 그 상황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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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공대 쪽에서는.
음, 예,
이제 그런 면에서 봤을 때 어, 어떤 과, 큰 과제를 수주를 하고 그걸 학생과 연구를 하고 그 내용을 이제 학위 논문으로 이제 제출을 했을 때 그거에 대한 어, 학위 논문 첫 페이지를 보면 지도교수 누구, 누구 학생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 이제 그 이제 논문화 될 때는 이제 결국에는 이 학위 논문을 썼을 때의 어떤 contribution이 누가 더 조금은 더 있느냐 그거에 따라 가지고 이제 그러니까 이거는 제일 저자에 대한 역할만 정의를 하면 제일 저자라고 하는 것은 통상적으로 어, 스승과 제자의 사이의 어떤 그런 어떤 우리 사회에서 어떤 통념도 있지만 실질적으로는 엄밀하게는 누가 많이 이 논문에 기여를 했느냐에 따라서 일저자가 되고 또 그거를 또 어, 교신저자라고 해서 이, 이 출판사하고 이제 교류를 하는 어떤 그런 게 있을 때 그, 어, 정확하게 제가 이제 건축공학이나 이런 쪽은 하고 검증을 정말 해보진 않았지만 어떤 논문의 기여도에 따라 가지고 일저자가 결정이 되고 또 이공대의 어떤 특징, 특정상 굉장히 어떤 밀착형으로 지도가 이루어지고 있는 상황에서 그거를 학위 논문을 가지고 이제 저널에 publishing 할 수 있다.
음, 그쵸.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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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음, 음,
충분히 가능하고 이제 그러다 보면 이제 거기에 유사성이 좀 나올 수도 있고 이제 그렇게 생각을 하고 제일 저자는 철저하게 누가 더 이 논문에 더 기여를 했느냐가 더 이제 팩트에 가, 팩트 펀치, <laughs> 팩트에 더 가깝고 오히려 이제 아 이거는 제자니까 아 뭐 제자의 미래를 위해서 어쨌든 이렇게 돼야 되지 않느냐 이제 그런 어떤 어 말도 이제 말씀도 맞지만 보다 더 엄밀하게는 누가 더 기여를 했느냐가 엄밀하게 들어가는 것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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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맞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 그, 그런, 뭐, 마, 그, 환경의 차이는 분명히 있습니다.
예, 네,
어, 시, 실험 있고 공동자재가 있고 또 그런 경우에는 제가 알기로 이공계라도 그런 경우에는 철저한 실험 노트가 있을 것이고 또는 어, 심지어 어, 기여도를 이야기할 때는 기록을 하게 돼 있다고 알고 있습니다. 그런, 그런 것뿐만 아니라 어, 시, 뭐 그런 게 없다고 치더라도 어, 어, 학위 논문을 후에 학술지로 발행할 때는 거기 어, 저 연구윤리 어, 책자에 분명히 적, 적시되어 있습니다. 어, 어, 학위 논문을 어, 재publish 한다고 초록 저 사사를 표기가 되면 뭐 외국 논문은 더 철저하죠.
음, 음,
그런데 국내 논문 같은 경우에도 그렇게 하면 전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근데 그런 게 전혀 없었고 그것도 봐줄 수 있습니다. 뭐, 뭐, 어, 근데 이제 그게 뭐 그렇다 치더라도 더 문제가 되는 것은 어, 종류가 다양한데 어, 어, 사전 논문이 사, 학회지에 발, 발행된 이, 이진숙 후보자의 논문이 학위 논문과 동일하다는 겁니다. 그 실험 방법부터 해서 모든 게 동일하다는 겁니다. 이게, 그건 이 논문은 누가 적은 것인지 불분명하게 되죠. 그래서 이런 것들은 자기 표절도 되고 중복 게재가 되고 굉장히 어, 이런 경우에는 분명하게 그, 어, 어, 실무자 연구윤리에 이건 안 된다, 중복 게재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
저도 김 교수님 말씀에 상당히 동의를 하는 바도 있지만 실질적으로는 학위 논문에 있는 내용들 자체가 지도 단계에서부터 사실 이루어질 수도 있는 것이고, 예를 들어 가지고 아까 아이디어 차원에서 아, 예를 들어 가지고 아, 이, 이, 이거에 대한 결과는 이렇게 표를 만들어서 이렇게 정리를 해서 학위 논문에 넣으라고 하는 부분 깨알같이 다 사실적으로는 다 지도를 해주는 입장이어가지고 어떤 그런 부분에 있어가지고는 학위 논문에 있는 내용들이 어느 정도는 이제 저널에는 당연히 이제 들어갈 수 있다.
네. 네. 네.
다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 이공대에서, 이공계에서는 학위 논문에 있는 내용들이 상당 부분 사실 그 저널에 많이 publish가 되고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어떤 산업, 산업의 어떤 파급 효과라든가 아니면 많은 분들이 읽어가지고 그거를 이제 실제로 이제 뭐 적용할 수 있도록 만드는 그런 부분들이 굉장히, 이건 뭐 이공대를 떠나서 다 이제 똑같은 말씀들이지만 결국에는 제일 저자 문제는 결국엔 조금은 더 어느 누가 더 저기 이 논문에 어떤 큰 기여를 더 했느냐, 그리고 또 이제 이공대 논문 같은 경우에는 이 논문을 만들기 위해서는 실질적으로 펀드가 없이는 또 이제 진행될 수가
음, 아, 뭐, 그, 그거 자체를 부정하는 건 아닙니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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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없는 상황이고, 그 펀드를 실질적으로 누가 또 수주를 해서 주도적으로 따왔냐, 이런 부분도 일저자의 역할이 될 수 있다. 저는 그래 좀 생각을 좀 합니다.
지금 뭐 일저자, 교신저자 뭐 이 얘기가 있지만 이제 이게 논문 발표를 한 것이냐 하기 전이냐 이런 표기라든가 이런 것들도 참 부재했고, 어쨌든 이제 학계에서 어떤 기준이 이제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거를 잘 지키지 않은 건 또 사실이고, 좀 이제 제가 좀 더 깊게 봤던 건 뭐냐면 그 이제 조명과 관련된 실험을 했었잖아요. 이제 이 조명, 이제 조명을 하면서 이게 과연, 어, 사람한테 얼마나 많은 불쾌감을 주는지 뭐 이런 실험을 했는데, 거기에 보니까 아이알비, 그러니까
음, 아, 네. 네.
네.
생명윤리에 관한 거가 하나도 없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황우석 사태 이후에 이제 황우석 박사가 이제 자기 제자들을 이용해서 이제 난자 채취하고 한 거 이후에 이제 아이알비가 굉장히 강화가 됐잖아요.
예. 네.
근데 그 이후에 학계에서 그 아이알비라는 것은 굉장히 이게 뭐랄까, 음, 뭐 민감하게 받아들이고 철저하게 지키는 부분이잖아요.
철저, 아주 철저, 철저, 아주 철저. 저도 분야가 달라서 어, 정확하게는 몰랐었는데 이번에 알게 됐습니다.
음. 음, 음.
아주 철저하더라고요. 어, 어, 대학뿐만 아니라 학계도 그렇고.
예, 예. 예.
그런데 어, 좀 알려야 될 게 이 몇, 몇 개의 논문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 한, 한 저자 이진숙 후보와 같이 쓴 제자의 논문이 어, 석사 논문입니다.
음. 음, 음.
어, 어, 저 학회지에 발표된 게 어, 어, 석사 논문이고 그, 그 박사 논문이 있는데 이 제자는 아이알비를 했습니다.
아.
했는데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이진숙 후보는 어, 공개를 못하겠다 했지 없다고는 안 했습니다.
네. 아, 그래요?
네.
오.
그, 그, 그래서 이진숙 후보, 만약에 이진숙 후보가 자기가 신청한 아이알비가 있다면, 그래서 학회지에 발표했다면 그건 이진숙의 논문이 되겠죠.
음. 음. 그렇죠. 네.
그, 마, 제, 제, 네, 네.
아이알비는 하는 사람이 직접 받는 거니까.
제자가, 제자도 했을 거니까 제자 것과 달라야 되겠죠.
네.
아이알비 번호도 있습니다.
맞습니다.
번호가 달라야 되겠죠.
네.
그러나 지금 공개를 안 하니까 모르는 거죠.
아. 사실은 아이알비를 받으려면 그건 제일 저자가 직접 받는 거기 때문에 그걸로도 판단을 할 수가 있겠군요.
만약에, 네. 그렇게, 네. 그렇습니다.
네.
그 아이알비가 사실은 제가 우리 학교 같은 경우에는 정확하게는 모르겠지만 이천십구 년 정도에 수립이 됐습니다.
음.
네.
그러니까 물론 황우석 사태 같은 경우는 거의 한 이천오 년, 이천사 년 정도지만 실질적으로 이제 아이알비라고 하는 규정 자체가 만들어져 가지고 대학에서 규정으로 만들어야 되거든요.
음. 예. 음.
산단에서 규정으로 만들어야 되는데 이제 그거 자체가 우리 학교만 해도 이, 이천십구 년, 십팔 년도에 이제 그것들이 이제 학교에 정상적으로 이제 가동이 되다 보니 그 논문의 어떤 발표 시점이 제가 사실은 정확하게는 그 이, 이, 이진숙 후보자의 정확한 시기는 모르겠지만 아이알비가 그때쯤에 됐, 됐다라는 걸 조금 제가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 그리고 아이알비 자체는 어쨌든 뭐 요즘에는 과제 수주 단계에서부터도 이제 그 부분이 학교에서 다 체크를 하고 진행하도록 돼 있는 부분이 있어가지고 어, 그게 누락되기는 그렇게 최근, 최근에는, 그러니까 이천십팔 년 우리 학교만, 그것도 학교마다 다 틀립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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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맞습니다. 예. 음.
학교마다 규정이 제정된 시기가 틀려가지고 학교마다 틀리지만 그 이후부터는 아마 철저하게 관리가 좀 됐을 텐데 그 전에라면은 어떤 아이알비에 관한 부분들이 약간 학교마다도 다 상위성이 있다.
음.
그렇게만 조금 말씀드리겠습니다.
어쨌든 이진숙 장관 후보자가 논란의 중심에 있는 건 사실입니다. 뭐 이 논문 문제뿐만 아니라 자녀의 유학, 뭐 고액 유학을 보냈다는 그런 보도까지 지금 나오고 있는 상태고, 그리고 더군다나 그 소녀상의 설치에 관련돼서, 어, 반대를 했던, 음, 입장이어서 과연 그 민주당의 정치 이념과 같이 갈 수 있는 장관이냐라는 그런 내부 민주당 지지자들 사이에서도 굉장히 논란이 있는 그런 인물인 건 지금 사실이긴 한데, 어, 이진숙 장관을 떠나서라도 지금 우리 교육의 문제는 굉장히 현안이 너무 많습니다. 아까도 저희가 다 떼놓고 지금 고등교육 분야만 얘기를 해도 이제 한 시간 넘게 지금 얘기를 해도 아주 그 극소수 일부만 지금 얘기를 한 건데, 어, 이런 복잡다다한 것을 다뤄야 되는 교육부 장관, 수많은 자질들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 교육부 장관 어떤 분이 되느냐에 따라서 우리 교육의 방향성이 바뀌잖아요. 어, 우리 김 교수님은 어떤 분이 교육부 장관이 돼야 된다는 그 이제 자질, 기준점들을 좀 말씀을 해주시죠.
우선 교육관이 뚜렷한, 어, 어, 분명한 철학을 가지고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음.
예를 들어서 우리나라의 경, 어, 교육이 초등학교, 유초등부터 어, 대학까지 치열한 경쟁 사회 속에 드-, 어, 들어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러한 경쟁을, 경쟁 시스템 속에서 학생들이 심지어 죽어나가고 있지 않습니까?
음.
어, 그 자살 비율도 너무나 높죠. 그 안타까운 일이고, 그런 것들을 어떻게 하면 완화시키면서 국가 경쟁력, 대학의 경쟁력을, 어, 발전시켜 나갈 수 있는가, 어, 이런 소통의 능력, 이런 것들이, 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음. 교육 철학과 그리고 수많은 그 이제 관계자들과의 소통으로 인한 해법 찾기, 예, 이런 것들 자질을 갖고 있어야 된다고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네. 네. 네, 맞습니다.
우리 윤 교수님은 어떤 자질이 필요하다는?
아, 저도 이제 똑같은 의견인데요.
예.
아까 저도 이제 결국에는 장관님 혼자 모든 일들을 할 수 있는 게 아니고, 아까도 이제 지산학연 뭐 이렇게 모든 지자체도 얽혀 있고, 산업사회도 얽혀 있고, 또 대학도 얽혀 있고, 또 영, 뭐 대학 연구소라든 어떤 그런 게 얽혀 있어가지고 결국에는 모든 부분을 잘 아우를 수 있는, 소통할 수 있는 어떤 어, 그러한 능력자가 이제 이 교육부 장관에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면은 아까도 이제 대학의 공공성, 이제 점차적으로 이제 공공성이 더 옅어질 수가 있는데 그런 공공성을 좀 확보를 하고, 또 이재명 정부가 지금 내세우는 것 중에 하나가 이제 지역에 대한 살리기, 지역에 대한 관심이 굉장히 많고, 그런 의미에서 또 에스텐이라고 하는 서울대 열 개 만들기라는 어떤 그런 정책이 나왔을 때, 어, 그래도 어, 지방의 어떤 대학을 상황, 상당히 잘 알고 있고, 지역을 좀 잘 이끌 수 있는, 지역에, 지역에 있는 대학의 상황을 좀 잘 알고 있는 어떤 그런, 어, 이 분이 이제 또 이제 장관에 했으면 좋겠다.
음. 음. 그렇죠. 지역 발전.
그러죠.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네. 자, 오늘 거의 한 시간 좀 넘게, 아, 이재명 정부에 바라는 고등교육 정책, 방향성 이런 것들에 대해서 얘기를 해봤습니다. 교육은 우리의 미래죠. 그리고 국가 발전의 근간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아, 일 잘하는 이재명 정부, 어, 실용을 강조하는 이재명 정부에서, 아, 교육도 한번 멋지게, 예, 만들어봤으면 하는 바람들이 많은 국민들로부터 지금 지지를 받고 있는 것 같습니다. 훌륭한 자질을 갖춘 분이, 예, 교육부 장관으로 임명이 돼서 우리의 교육, 음, 하루빨리 좀 더 발전된 방향으로 이끌어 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